네, 물고기를 조금 잡아왔습니다. 요거는 오다가 뜯어온 그 붕어마름이라는 물풀이고요. 요거는 어떻게 심어서 넣든지 해야 되고, 그리고 물고기를 좀 잡아왔는데, 어, 뭐 반도도 샀지만 물이 좀 깊고 이래서 생각보다, 그래서 뭐 그 잠자리채 같은 뜰채 있죠. 잠자리채 같은 조금 큰 잠자리채로 잡다 보니까 이렇게 뭐 새끼들 위주로 잡았는데 오다가 좀 제법 죽었네요. 기절한 애들도 있고, 음, 뭐 우렁이, 예, 뭐 이만큼 큰 거, 예, 이런 것도 주워 왔고요. 그리고 요 다슬기 이런 것도 주워 왔고, 네, 그렇습니다. 물고기들이 빨리 그냥 스트레스 안 받게 빨리 집어넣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으차. 여기 보면 이제 살아있는 애들 많죠. 이렇게. 네, 이렇게 다 넣었고요. 오다가 뭐 요런 물풀도 좀 뜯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부유식물인지는 모르겠는데 뿌리가 있는 걸로 봐서는 일단 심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요런 것도 좀 주워 왔고요. 오는 길에 논두렁 같은 데 있길래 좀 주워 왔습니다. 뿌리가 있는 거나 붕어마름 같은 거는 좀 심고, 어, 예, 요런 건 좀 심고 해야겠습니다. 네, 요렇게 삽목 트레이에 붕어마름하고 또 붕어마름 좀 닮은 애랑 뭐 건져온 애들, 그리고 요런 거 요런 심었습니다. 그래서 삽목 상자를 통째로 저기에 빠뜨릴 생각입니다. 천천히. 네, 일단은 여기까지 작업을 했고요. 넣어 보겠습니다. 네, 어, 만들어가는 영상은, 어, 이 요번에 찍는 걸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자, 보시면 여기 새우 올라와 있죠? 보이나요? 새우. 네, 어제 넣었던 새우네요. 그리고 오늘 넣었던 고기들 이렇게 보이죠? 고기들. 이쪽에는 무리를 지어 있네요. 이렇게. 이제 그 수초하고 집어넣는다고 물이 다시 탁해졌어요. 근데 뭐 전에도 보셨다시피 한 이틀 지나면 또 깨끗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옆으로 좀 자기 자리 찾아가라고 좀 퍼뜨려주고, 이렇게 네, 제가 이제 좀 만족스러울 정도까지 만들어졌어요. 여기 태양열로 해서 물도 이렇게 순환하고 있고 용존 산소량을 높여주고 있죠. 이렇게, 어이구, 여기 떼지어서 다니네요. 물속에. 새우는 여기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고 있고, 오, 여기 이렇게 수련 주변에 작은 물고기들이 많이 모입니다. 어, 붕어마름이랑 이제 생태계는 어느 정도 만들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얘네들이 적응을 하고 해야 되는데, 어, 지켜보는 재미가 솔솔할 것 같습니다. 어, 새우가 여기서 아주 왕성한 먹이 활동인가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생활들이라고 얘기하죠. 물생활은 그렇게 오래 안 해봐서 잘 모르는데, 예, 이런 걸 쳐다보고 있는 그때의 마음이 참 편합니다. 얘들도 여기 보세요. 아주 편해 보이죠? <laughs> 이렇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가끔 또 이제 변화하는 모습이 있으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텃밭유랑민이었습니다.